시옷시옷시옷 쏘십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십니다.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무슨 국수? 그쵸, 콩국수죠. 여러분들 저랑 잘 통하시네요. 제가 콩국수를 좋아하는데 이번 여름에 한 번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콩국수를 직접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 콩국수를 만들어 먹으려면은 콩 불리고 콩을 삶고 막 아무튼 네, 엄청 힘들잖아요. 근데 저는 초간단 콩국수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바로 이 두유를 이용해서 말이죠. 여러분들이 두유로 콩국수를 만들어 먹으면 와, 진짜 맛이 아직 모르겠어요. 그래서 빨리 만들어 먹어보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이 두유와 순두부를 2대1 비율로 믹서기에 갈아주면은 콩국물이 완성되고 면만 넣어서 먹어주면 끝입니다. 자, 면은 지난번에 라면 섞기 영상을 찍고 남은 라면 면을 사용해 줄 거고요. 라면을 사용해 주니까 콩국수 라면? 콩라면? 네, 무튼 이 라면 면부터 삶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면을 두 개 삶았습니다. 이제 바로 콩국물을 만들어 볼게요. 반 정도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두유를 한 요 정도. 두부를 좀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맛을 봐야겠어요. 너무 간단하니까 된 건가 안 된 건가 모르겠어요. 와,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. 와우. 와, 진짜 비주얼이 그냥 콩국수예요. 자, 소금으로 간도 조금 맞춰줄게요. 와, 여러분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콩의 향보다는 두부의 향이 많이 나는데 뭔가 더 담백한 것 같고 맛있어요. 그냥 맛있어요. 와.
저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두부 맛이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모르고 먹으면은 그냥 콩국수인 줄 알 것 같아요. 다만 좀 걸쭉하지 못해가지고 약간 걸쭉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별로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, 근데 생각보다 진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. 제가 이번 여름에 콩국수를 아직 못 먹어가지고 맛있는 곳에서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충분히 담백하고 너무나 맛있고 정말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두유를 이용해서 초간단 콩국수를 만들어 먹었는데요. 진짜 생각보다 더 간단하고 무엇보다 맛있습니다. 저는 종종 해먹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. 안녕.